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오늘 믿차 어플에 새롭게 등록된 매물 중에서 제가 오늘 가장 추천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자, 그랜저IG 3.0 중에서도 익스클루시브 등급이에요. 근데 가격이 1330만 원입니다. 저도 너무 놀랐는데, 자, 2016년 12월에 등록된 2017년 형식의 네, 21만 8천을 탔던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이네요. 자, 키로수가 있으니까. 자, 그리고 후드, 라디에이터 서포트, 왼쪽, 오른쪽 프론트 휀다 부분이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사고는 없었어요. 함께 보시죠. 그렇네요. 네, 키로수가 좀 많긴 하네요. 자, 21만 정도 탔는데요. 자, 2010, 역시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이라서 조금, 네, 그렇네요. 근데 외관 부분은 워낙에 신차라서 여러분들. 자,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트레이드는 지금 90% 남아있네요. 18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약간 다크 그레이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이고요. 야, 가격이 진짜 싸긴 싸다. 자, 뒤트레이드는 90% 남아있습니다. 자, 그래도 키로수가 많긴 하지만은 이 차량 자체가 가격이 너무 저렴하게 나온 건 맞아요. 자, 뒤쪽에는 지금 일체형의 리어 램프, 그리고 옆에 후방 카메라 옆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성은 골프를 치시는 분들에게 너무 좋아하는 공간성이시죠? 500m 이상 되는 공간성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안쪽에 타이어 수리 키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는 굉장히 멋스럽게 지금 열선 시트, 2열의 열선 시트랑요, 가죽 시트인데 굉장히 럭셔리한 듯한 느낌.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 공간성. 자, walk-in 시트가 있어서 앞쪽으로 이렇게 당길 수가 있고요. 안쪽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사각지대 경보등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 너무 잘 걸려요. 자, 크루즈 컨트롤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앞쪽에 21만 8,710km. 아, 키로수가 진짜 많긴 하네요. 근데 키로수에 비해 엄청 깨끗하게 탔네요. 자, IPS ETC 룸미러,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앞에 있는 정품 내비, 그리고 오토로 좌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통풍과 열선 시트가 두 개가 됩니다. 자, USB AUX 충전 단자 들어가 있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 선택하시면은 comfort, eco, 스포츠, smart, auto hold, 그리고 주차식 파킹 브레이크, 주차 보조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아니, 가격이 너무 말도 안 되지 않나요? 그래도? 자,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 대시보드 위에 이런 가죽 마감 너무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야? 이거 차 너무 좋은데? 앞쪽 가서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거 전국 최저가 아닌가요? 자, 그랜저IG 3.0의 익스클루시브 등급인데요. 아무래도 키로수가 좀 있긴 해요. 그쵸? 21만. 하지만 가격이 1,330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바로 믿차 어플을 통해서 만나보실게요.